여러분, 그립을 제대로 잡았어도 계속 공을 칠 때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고 또 공이 잘 안 맞게 되면 클럽이 안에서 이렇게 삑삑 돌지 않으세요? 그 이유는 바로 견고한 그립. 견고한 그립 때문에 그런 거구나. 견고한 그립 연습 한번 해봐야겠다. 그럼 시종일관 견고하게 잡아주면 되는 거지? 견고하게 잡으라며. 안녕하세요, KyuPro입니다. 제가 평소에 레슨하다 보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프로님, 그립의 세기는 도대체 어떻게 잡아야 되죠? 도대체 기준이 뭐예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이 그립의 세기를 잘 모르시다 보니까 어떤 회원님들이 계시냐면요, 클럽을 너무 느슨하게 잡으시는 거예요. 그립을. 제가 봤을 때 스윙할 때 이게 힘을 빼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 때문에 이 클럽이 손바닥 안에서 놓칠 정도로 약하게 잡으시는 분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그립은 견고하게 잡아야지, 단단하게 잡아줘야지 라고 하시면서 이 엄지손톱이 하얘질 정도로, 이 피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하얗게 하얗게 될 정도로 세게 잡으시는 분도 있어요. 굉장히 세게 잡으시는 거죠. 이렇게 잡다 보니까 공 치고 나서 손에 통증도 많고 또 손바닥에 물집도 잘못된 부위에 잡히게 되면서 굉장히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그립의 세기를 정하는 기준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그립의 세기를 실제 스윙에 적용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쉽고 간단하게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스윙을 하시게 되면 그립의 악력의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요. 스윙 템포에 맞춰서, 즉 스윙 속도에 맞춰서 그립의 악력도 변화를 주셔야 합니다. 저는 그것을 이렇게 3, 5, 7이라고 가정을 했는데요. 3, 5, 7 무슨 말일까요? 테이크백에서 가슴 높이까지 갔다가 백스윙 탑 코킹, 그리고 전환. 실제 스윙을 보면 점점 갔다가 top에서 빨라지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그립의 세기의 변화도 3, 5, 7 같이 변화를 주셔야 하는 겁니다. 제가 3, 5, 7의 각 구간별로 그 느낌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연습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어드레스 했을 때 그립의 세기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중요한 점은 이 클럽을 잡을 때 견고한 그립으로 잡고 시작을 하셔야 하는데, 견고한 그립이라 함은 클럽을 제대로 딱 잡았을 때 먼저 제대로 된 부위에 손가락 대주고 손가락 잡고, 그 다음에 떠있는 이 손바닥 있죠? 이 손바닥이 이렇게 눌려지면서 전반적으로 이 클럽이 손바닥 안에 다 닿아 있어야 합니다. 왼손이요. 다 닿아 있으셔야 해요. 이게 견고한 그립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손은 어떻게 해요? 이 두 손가락으로 찰칵해서 걸어주고, 그 다음에 떠있는 이 손바닥 다시 눌러주는 거죠. 이때 어떠한 힘을 가하지 마시고 그냥 클럽에만 손바닥이 다 닿아 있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시작입니다. 시작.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클럽을 내려놓으시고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클럽을 내려놓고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클럽을 딱 들어주세요. 살짝만요. 이때 아주 약하게, 아주 미세하게 그립의 악력이 좀 추가됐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클럽 헤드를 오른쪽으로, 제 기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오른쪽 센터, 오른쪽 센터. 이때 중요한 점은 이 클럽 헤드가 손바닥 안에서 움직이면 안 돼요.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견고한 그립을 유지해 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그러면 제 이 손톱 보세요. 손톱, 약지 중지. 지금 제가 왼손 장갑을 끼고 있지만 약지 중지가 그립을 잡고 있을 때는 빨갰다가 왔다 갔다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은 약간 힘이 들어가죠. 이게 피가 없어진 겁니다. 피가 지금. 자, 이 상태에서 딱 멈춰 보세요. 그게 3이에요. 3. 그립의 세기 3. 자, 그럼 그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3의 힘으로 지금 셋업을 한 겁니다. 3의 힘으로. 그러면 이렇게 왔다 갔다 waggle을 하면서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3. 자, 3으로 됐어요. 이제 잡았어요, 클럽을. 이제 여기서부터 스윙을 시작하는 겁니다. 3의 힘으로. 더 이상 궁금해하지 마세요. 3의 힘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3의 힘으로. 3으로 가슴 높이까지 클럽 헤드를 올려주는 겁니다. 그립의 변화 없이. 자, 이 3의 그립을 잘 잡아준 상태에서 가슴 높이까지 백스윙 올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코킹을 해줘야겠죠. 코킹을. 이 클럽 끝을 올려주면서 이제 5의 힘으로 그립의 변화가 바뀔 겁니다. 자, 이 느낌을 좀 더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그립을 잡아주시고 팔을 쭉 펴보세요. 클럽이랑 팔이랑 일자가 되게. 자, 가슴 높이에서 이 상태에서 클럽 끝을 이렇게 올려보시는 겁니다. 클럽 끝을. 그러면 이 손의 악력의 변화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당연히 힘을 줘야겠죠. 왼손 그리고 오른손 이 두 손가락, 왼손 세 손가락, 오른손 두 손가락, 이 다섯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겠죠. 여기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클럽 끝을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핀 상태에서 클럽 끝을 올려준다. 즉 코킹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스윙에 접목해 보면 다시 핀 상태에서 가슴 높이 갔을 겁니다. 자, 가슴 높이가 갔죠. 여기서 클럽 끝을 올려주면서 5가 되는 거예요. 5. 그립의 변화가 5로 바뀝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5가 됐으면 7의 느낌을 좀 이해하셔야겠죠. 7. 7의 느낌. 제가 7의 느낌도 다시 알려드릴게요. 자, 7은 아까는 클럽 끝을 올렸죠. 이제 공을 치는 순간이잖아요. 치는 순간. 그러기 위해서는 클럽 끝을 이렇게 올렸다가 5로 됐다가 7. 이 클럽 끝으로 공이 있다 생각하시고 올렸다가 내려보세요. 5, 7. 그러면 또 그립의 힘이 올리는 힘보다 내릴 때 힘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립의 악력이 더 세게 내려야 되니까, 클럽을 더 내려줘야 되니까 악력의 세기가 더 세졌을 겁니다. 5, 7. 그러면 3, 5, 7. 3, 5, 7. 던지는 힘, 던지는 힘이 바로 7인 겁니다. 7. 이 느낌을 잘 이해해 주세요. 그립의 악력의 변화 7.
자, 방금 3, 5, 7 각 구간별로 어떤 느낌으로 하셔야 될지 먼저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것을 실제 스윙에 적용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실제 스윙 하실 때는 wag을 두 번을 해주면서 오른쪽으로 두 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 그럼 이제 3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그럼 이제 실제 스윙 할 때는 3은 완성이 됐으니까 5, 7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세요. 5, 7, 5, 7. 가슴 높이에서 클럽 헤드 무게 느끼고 치는 그 구간에 집중을 해보세요. 3이 완성이 됐으면 5, 7, 5, 7. 헤드 무게 느끼고 올리는 무게 느끼고 전환하면서 던지는 무게 느끼고 거기에 맞춰서 그립의 세기의 변화도 5, 7 더 강하게 잡아주셔야 클럽 헤드로 공에다 파워 전달을 정확하게 견고하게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3, 5. 네, 지금 방금 제가 3, 5, 7 이렇게 그립의 세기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사실 헤드 무게를 느낀다는 말의 의미가 백스윙 시작할 때부터 느끼는 것이 아니라 가슴 높이에서 코킹하면서 1차적으로 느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전환을 하면서 7 던져주면서 다시 두 번째 헤드 무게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리는 무게, 내리는 무게, 이 헤드 무게 느끼는 방법이 바로 그립의 세기의 변화도 관계가 같이 있는 것입니다. 3, 5, 7 한번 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3, 5.